괴물이다! 나는 괴물이다! 우와! 어때? 나 무섭지? 얘들아, 도망가!
같이 가!
멈춰!
어, 안 보여. 어, 어.
어머, 얘들아, 뭐 하는 거니?
으아! 괴물이 우리를 쫓아와요. 나는 괴물이다! 우와!
아,
이거 어떡해요, 이거?
어, 나 쇳덩구리가 다시 돌탑을 쌓아주면 어떨까? 그, 후, 하, 음.
우와, 멋지다!
난 둥근 건 뭐든 다 굴릴 수 있다고.
그럼 저기 언덕 위에 있는 수박도 굴릴 수 있어요?
어? 자자자자! 간다! 자!
어, 굴러간다! 굴러간다! 굴러가! 우와!
얘들아, 모두 비켜!
아저씨, 얼른 멈춰봐요!
멈출 수가 없어!
꽁지야!
괜찮아!
꽁지야!
안녕. 아, 왜 모두 나를 무서워하는 거야?
하나도 안 무섭다니까. 괜찮아. <laughs>
근데 너희들 여기서 뭐 하고 있었던 거야?
기차놀이! 우린 꺼병이 기차야.
그럼 내가 기차할게. 짜잔! 손잡이가 달린 먹구렁이 기차야.
어, 잠깐! 마지형은 안 타? 어서 어서!
꽉 잡아. 먹구렁이 기차 출발!
칙칙폭폭 칙칙폭폭 땡! 저게 뭐지?
안녕, 나랑 놀자. 어, 나랑 놀자. 나 심심하단 말이야.
어. 음, 난 너랑 못 놀아.
아, 근데 너 콩이야, 벌레야?
비밀이라니까.
아, 미안. 아, 펴졌네. 우와, 멋지다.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나도 콩 할래.
뭐?
나도 너처럼 콩 할 거라고. 어, 어, 뭐, 그거 재밌겠다. 나도, 나도 간다. 유후! 예!
도토리?
도토리? 엄청 크고 맛있게 생긴 대왕 도토리였어. 아마 다신 그런 대왕 도토리를 찾지 못할 거야.
어, 저런, 많이 속상하겠다.
우리가 대왕 도토리 찾는 거 도와줄게. 아, 어디였더라? 어, 아, 그래! 여기였던 것 같아! 아, 여기? 아니, 여기? 아, 이쪽인가? 아니야. 어, 그러면 아, 여긴가? 아, 어디지? 아, 아,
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한번 잘 생각해봐.
생각이 안 나! 아, 어떡해! 이제 어떡해! 아! 별 모양 바위! 별 모양 바위에서 열 걸음 떨어진 곳에 숨겨뒀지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
어, 어이? 이게 뭐야? 아, 분명 이쪽인데. 아, 도대체 대왕 도토리가 어디로 간 거야?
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.